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깜심, 청소의 아미가 오늘 데뷔전에서 한판 붙겠습니다. 자, 3살의 동갑내기의 병종 체급의 양측 싸움소. 나이가 어린 싸움소들답게 시작부터 거칠게 인사를 나눠봅니다. 깜심과 아미. 경기장 중앙에서 기선 제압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움직여주는 양측 싸움소. 밀어봅니다. 깜심 잘 버텨낸 아미. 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양측 싸움소. 모래판 위를 상당히 넓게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깜심 그리고 아미. 자, 머리를 움직여주면서 공격할 자세를 찾고 있는 깜심과 아미. 자, 버티기에 깜심, 오늘은 밀치기를 들고 나왔고요. 자, 반격 시도해보는 아미. 양측 싸움소 중에 오늘 첫 데뷔전에서 달콤한 승리 어떤 싸움소가 가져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밀어보려는 깜심, 중앙으로 들어오려는 아미. 모래판 위 중앙은 깜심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미 계속해서 안쪽으로 들어오려는 자세, 밀어보는 깜심, 깜심의 밀치기. 자, 쉬지 않고 들어갑니다. 깜심 방향 뒤로 잡는데요. 아미 버텨냈습니다. 자, 울장 바라보나요? 홍소의 깜심, 중앙으로 들어가는 아미. 다시 한번 더 바깥쪽으로 밀어내봅니다. 깜심. 자, 깜심과 아미 쉬지 않고 계속해서 몸을 움직여 줍니다. 자, 거리 살짝 두는데요. 먼저 들어가는 깜심. 자, 두 싸움소 경기장 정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호흡을 한번 고를 때도 된 것 같은데요. 여전히 쉬지 않고 움직여주는 깜심과 아미. 밀어보려는 깜심.
자, 방향을 바꿔보려는 아미, 그 아미를 따라 붙습니다. 깜심. 밀어봅니다. 깜심. 버텨냈습니다. 청소의 아미. 자, 힘을 한번 내봤던 깜심인데요. 자, 깜심의 공격 계속해서 잘 받아내고 있는 청소의 아미. 자, 밀치기 자세에서 다음 공격할 기회를 찾아보는 깜심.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1분 채 남지 않은 1라운드. 불거리 상태. 자, 머리를 살짝 부딪힌 채 자세 낮추는 아미. 자, 슬쩍 울장 쪽을 한번 바라봅니다. 깜심. 자, 1라운드 끝에서 공격을 한번 할 수 있을지. 자, 안쪽으로 들어올리는 아미. 자, 그대로 밀어봅니다. 깜심. 자, 경기장 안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아미. 자, 양측 싸움소 밀치기 자세에서 경기 시간 5분을 지나면서 제4경기 2라운드로 접어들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부터 해서 아주 열정적으로 한판 승부에 임하고 있는 깜심과 아미. 자, 경기 시작하고 처음으로 호흡을 한번 가다듬어 봅니다. 자, 다시 한번 울장 쪽을 바라보는 깜심. 자, 첫 경기지만 울장으로 밀린다면 위험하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아미. 자, 들어갑니다. 깜심. 깜심의 압박. 잘 받아내주고 있는 아미. 자, 계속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깜심이고요. 울장 쪽에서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아미. 자, 들어갑니다. 아미. 그리고 깜심.
자, 지금 보시는 경기 제4경기인데요. 자, 오늘 출전한 싸움소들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좋아 보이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 공격적인 모습을 조금 더 보여주는 깜심. 깜심의 공격을 계속해서 집중해서 잘 받아내주고 있는 아미. 자, 경기가 길어질수록 이제 끈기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공격하는 깜심의 창이 아미의 방패를 부술 수 있을지. 자, 아미의 방패가 창을 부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곳 원형 경기장에서 그 첫 경기에서 멋진 모습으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깜심과 아미. 방향을 옮겨줍니다. 아미. 자세 낮추는 두 싸움소. 자, 시간이 흐를수록 신중한 모습을 보여주는 두 싸움소. 자, 거리 좁혀 들어갑니다. 깜심. 계속해서 자리를 이동시켜주는 아미. 따라붙는 깜심이고요. 자, 상대를 돌려 세우고 싶다면 공격을 조금 더 강하게 밀어붙여 봐야겠습니다. 자, 울장 쪽 바라보는 깜심. 끈질기게 따라붙습니다. 깜심. 깜심의 압박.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병종 체급답게 경기장 전체를 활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쉬지 않고 끈질긴 압박감으로 달콤한 첫 데뷔전에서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해서 제4경기.